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퇴직 후 현실과 퇴직 후 가장 후회되는 것들, 그리고 퇴직 후의 취미 생활을 즐기던 지인이 충고해주는 이야기까지 풀어보려고 합니다. 퇴직 후의 삶이 기대했던 것과 달라서 실망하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들, 후회하는 것들 정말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퇴직 후에 가장 많이 후회하는 1위에서 5위까지, 그리고 그걸 극복한 지인이 전하는 조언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삶을 조금 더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이야기들을 잘 들어보시고 현명한 생활의 지혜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퇴직 후의 현실이 어떤지 아시죠? 처음에는 마음이 참 가벼워요. 아, 드디어 나도 쉬는구나 하고 마치 긴 방학에 들어선 것 같은 기분이 들죠. 근데 그 행복은 얼마 가지 않습니다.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더 다르게 다가오거든요. 퇴직 후에는 일상이 완전히 바뀌게 돼요. 매일 출근하던 직장이 없고 함께하던 동료도 없습니다. 하루 종일 시간이 비는데 어떻게 보내야 할지 막막하죠. 퇴직 후 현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퇴직 후의 삶이 얼마나 예상 밖인지, 그리고 그 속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퇴직 후 현실, 그 씁쓸한 진실. 퇴직 후에는 늘어나는 시간만큼이나 고민도 많아집니다. 일단 출근할 필요가 없다는 건 참 좋죠. 아, 이제 일어나서 출근 준비 안 해도 되네 하면서 느긋하게 커피 한 잔 마시는 그 첫날 아침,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그 기쁨도 잠시, 하루 이틀 지나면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고 괜히 불안한 마음이 스멀스멀 올라와요. 김씨 할아버지 이야기 한번 들어보세요. 이분은 퇴직하고 나서 한 달 동안 정말로 자유를 만끽했어요. 골프 치러 다니고 친구들 만나서 점심 먹고 집에서 영화도 보고, 근데 한 달이 지나니까 할 것도 없고 돈도 자꾸 빠져나가니 슬슬 불안해지기 시작했어요. 하루 종일 TV만 보거나 인터넷으로 쇼핑하다 보니 어느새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게 보이더랍니다. 김씨 할아버지는 이렇게 말했어요.
아, 이러다가 내 돈 다 날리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
내가 열심히 벌었던 돈인데 막상 퇴직하고 보니까 계획 없이 쓰게 되니까 너무 무섭더라고.
기대와는 다른 노후의 일상. 퇴직 후 처음 며칠은 진짜 쉬는구나 싶어서 좋지만 막상 길어지면 그때부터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처음에는 휴가 나온 기분이 들다가 시간이 지나면 아, 이제 이렇게 살아야 하는구나 싶어져요. 특히나 내가 뭐 하고 있나 하는 공허함이 밀려올 때가 있죠. 집에 가만히 앉아 있으면 시간이 안 가요. TV는 재밌는 것도 없고 책은 손에 잘 안 잡히고 하루가 길게만 느껴져요. 김씨 할아버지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집에만 있다 보니까 괜히 별 생각이 다 나. 친구들한테 전화 걸기도 못하고 연락도 잘 안 오니까 외롭더라고. 그래도 나가자니 나갈 데가 없고 그러다 보니깐 시간은 더 길게 느껴지지.
점점 좁아지는 인간관계. 퇴직하고 나면 사람 만나기가 점점 어려워져요. 회사에 다닐 때는 매일 얼굴 보던 사람들이 있었지만 퇴직하면 그 만남도 쉽지 않아요. 친구들도 다 각자 바쁘고 나이 들면서 가까운 친구들이 아프거나 심지어는 먼저 떠나는 경우도 생기죠. 나이 들수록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도 어렵고요. 이씨 할머니는 퇴직 후 매일 친구들과 함께 다녔지만 한 친구가 아프고 또 한 명은 요양원에 들어가면서 점점 만날 수 있는 친구들이 줄어들었어요.
처음엔 같이 다니는 친구들이 많았는데 나이가 드니까 다들 아프고 바빠지고 나 혼자만 건강해도 뭐 같이 다닐 사람이 없더라고. 그래서 혼자 산책도 가고 그러긴 하지만 그게 또 외롭지.
그렇다고 퇴직 후 새 친구 사귀기도 쉽지 않아요. 모임에 나가도 괜히 어색하고 다들 자기들끼리 아는 사람들끼리만 노니까 끼어들기도 힘들죠. 이럴 때는 기존의 친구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면서 조금씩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기회를 만들어 보는 게 필요해요. 매일같이 의미 없는 하루가 쌓일 때, 퇴직하고 나면 하루가 너무 느려요. 하루하루가 반복되다 보면 오늘은 뭐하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맴돌아요. 특별한 계획도 없고 가고 싶은 데도 없고 그러다 보니 그냥 어영부영 하루가 지나가요. 아침 먹고 TV 보고 점심 먹고 낮잠 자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저녁. 그리고 이 패턴이 계속 반복되다 보면 무기력해지기 쉽죠.
박씨 아저씨는 퇴직 후 첫 6개월은 정말 행복하게 보냈어요. 매일 산책하고 근처 친구들과 등산도 다니고 그랬죠. 근데 점점 만나는 사람들도 줄어들고 계획 없이 하루를 보내다 보니까 어느 날 문득 내가 지금 뭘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처음엔 쉬는 게 좋은데 나중엔 그 쉬는 시간이 의미가 없어지더라고. 그냥 시간을 때우기 위해 살아가는 느낌이랄까. 그게 좀 힘들었어.
이럴 때는 매일 작은 계획이라도 세워보세요. 작은 목표라도 있으면 그걸 이루는 기쁨이 퇴직 후에 무료함을 덜어줄 수 있어요. 오늘은 걷기, 내일은 도서관 가기, 모레는 친구 만나기, 이렇게 작은 계획들이 쌓이면 하루하루가 달라질 수 있어요. 경제적 불안, 예측 불가능한 지출. 퇴직 후 경제적 불안은 정말 큰 스트레스죠. 계획 없이 지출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통장 잔고가 줄어드는 걸 눈으로 보게 돼요. 예전에야 월급이 정기적으로 들어왔으니 큰 지출에도 덜 불안했지만 이제는 그게 아니니까요. 큰 병원비가 나가거나 예기치 못한 일이 생기면 정말 곤란하죠. 김씨 할머니는 퇴직하고 나서 처음에는 연금을 받고 모아둔 돈으로 생활이 충분할 줄 알았대요. 그래서 평소보다 더 많이 쓰고 자식들한테 용돈도 넉넉히 주곤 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그 돈이 점점 빠르게 줄어드는 게 보이더래요.
이제 내가 쓰는 돈도 걱정되지만 나중에 큰 병이라도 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늘더라고.
그래서 퇴직 후에는 철저하게 지출 계획을 세워야 해요. 고정비를 줄이고 꼭 필요한 것만 사는 소비 습관을 가지는 게 중요해요. 건강이 최우선이니 건강을 챙기기 위한 지출은 아끼지 않는 대신 불필요한 사치품은 줄이는 게 좋죠. 내가 뭘 잘못했나 자꾸만 드는 후회. 퇴직 후에 가장 큰 문제는 스스로에 대한 후회예요. 내가 왜 이렇게 살고 있을까? 젊을 때 뭐라도 더 해볼 걸, 이런 생각이 자꾸만 들죠. 특히 퇴직 후 뚜렷한 목표 없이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더 강해져요. 정씨 할아버지는 퇴직 후 매일 같은 일상이 반복되다 보니 어느 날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여보, 내가 이러려고 그동안 그렇게 일 열심히 했나 싶어. 젊을 때는 나중에 퇴직하고 여유롭게 살려고 돈도 모으고 그랬는데 막상 퇴직하고 보니까 그때 즐기지도 못한 게 아쉽더라고.
이럴 때는 과거를 후회하기보다는 현재를 잘 즐기는 방법을 찾아야 해요. 예전의 자신을 비난하기보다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나씩 찾아가 보는 거죠. 작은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산책도 좋고 책 읽기, 간단한 요리 배우기 뭐든지 좋습니다. 중요한 건 후회보다 현재의 행복을 찾는 일이에요. 후회되는 것들. 1위 경제적 불안감. 퇴직하고 가장 후회하는 것 1위는 단연 경제적인 부분이에요. 여러분도 아마 공감하실 겁니다. 젊을 때는 그럭저럭 모은 돈도 있고 연금도 있으니까 괜찮겠지 하고 생각했어요. 근데 막상 퇴직을 하고 나면 그 돈이 얼마나 빠르게 줄어드는지 실감하게 되죠. 예전에는 정기적으로 들어오던 월급이 없으니까요. 예를 들어 김씨 할아버지는 퇴직 후 모아둔 돈과 연금으로 충분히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래서 퇴직 기념으로 가족들 다 데리고 해외여행도 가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도 자주 하셨어요. 그런데 그렇게 몇 년 지나고 나니까 통장 잔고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줄어들었어요. 이러다가는 연금만으로는 생활이 빠듯할 것 같더랍니다. 그때부터는 지출을 줄여야 한다는 압박감에 점점 스트레스를 받게 됐어요. 퇴직 전에 조금 더 현실적인 경제 계획을 세웠다면 좋았을 텐데 말이죠. 연금을 미리 체크하고 모아둔 돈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계산해 보는 게 정말 중요해요. 2위, 사회적 관계의 단절. 퇴직 후 후회되는 것 2위는 바로 사회적 관계의 단절이에요. 직장에 다닐 때는 매일같이 만나는 동료들이 있었고 회식도 하며 인간관계를 유지했죠. 근데 퇴직하고 나면 이 관계가 너무 쉽게 끊어집니다. 친구들이 점점 멀어지는 걸 느끼는 거죠. 바쁜 친구들은 더 이상 만나주지도 않고 연락도 뜸해져요. 예를 들어 박씨 아저씨는 회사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았어요. 동료들이랑 잘 지내고 후배들에게도 존경받는 선배였죠. 근데 퇴직을 하고 나니까 그 많은 동료들이 어느새 다들 바빠지고 연락은 또 끊겼어요. 처음엔 몇 번 만나서 점심도 먹고 했는데 그 횟수가 점점 줄더니 이젠 누구 하나 연락 오는 사람도 없더래요. 그럴 때는 퇴직 전에 인간관계를 잘 정리하고 사회적인 활동을 꾸준히 유지하는 게 필요해요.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거나 봉사활동을 하면서 사회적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외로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3위 건강관리 소홀. 퇴직 후 가장 후회되는 것 3위는 건강관리예요.
일할 때는 바빠서 건강을 돌보지 못했다가 퇴직하고 나면 이제서야 건강을 챙기겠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때는 이미 늦은 경우가 많아요. 퇴직하고 나면 스트레스가 줄어들 거라 생각하지만 오히려 건강이 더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생활 패턴이 불규칙해지고 운동을 소홀히 하게 되니까요. 예를 들어볼까요? 이씨 할머니는 퇴직 후 자유로운 시간이 많아지니까 매일 늦잠을 자고 TV를 보면서 과자도 자주 드셨어요. 그러다 보니 혈압이 올라가고 당뇨도 생기기 시작했죠. 건강은 한 번 무너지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건강관리는 젊었을 때부터 해야 한다고 하지만 퇴직하고 나서도 꾸준히 관리하지 않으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퇴직 전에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거나 퇴직 후에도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하루에 30분이라도 산책을 하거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장 소중한 자산이니까요. 4위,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 퇴직 후에 삶이 불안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감 때문이에요. 직장 생활을 할 때는 매일 해야 할 일이 명확했죠. 그런데 퇴직 후에는 그런 계획이 없어요. 내일 뭐 하지? 앞으로 어떻게 살지? 하는 막연한 불안감이 엄습해옵니다. 퇴직하고 한동안은 마음 편히 지내다가도 점점 이 불안감에 빠져들게 되죠. 정씨 할아버지는 퇴직 후 처음에는 정말 신나게 시간을 보냈어요. 그동안 못 갔던 여행도 가고 맛집도 찾아다니면서 즐겼죠. 그런데 그렇게 몇 개월 지나고 나니까 문득 이제 뭐하지? 라는 생각이 들더래요. 앞으로 20년, 30년을 이렇게 보낼 수 있을까 하는 불안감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럴 때는 작은 목표를 세우고 그걸 이루기 위해 조금씩 움직여 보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 작은 텃밭 가꾸기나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 보는 것도 좋죠. 그리고 그 목표를 위해 매일 조금씩 투자하는 거예요. 그런 작은 변화가 우리 삶을 더 활기차게 만들어줍니다. 5위, 취미의 부재. 퇴직 후 후회되는 것 5위는 취미가 없다는 거예요. 퇴직하고 나면 갑자기 시간이 많아지는데 그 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막막하죠. 취미가 없는 사람들은 결국 무료함에 빠지고 그게 또 우울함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시간이 많아도 그걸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요.
김씨 할머니는 직장 다닐 때 바쁘다는 이유로 취미 생활을 전혀 하지 않았어요. 퇴직 후에는 집에서 TV만 보면서 시간을 보냈죠. 처음에는 쉬는 게 좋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 시간이 너무 길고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에게 취미 좀 가져보세요라는 충고를 많이 들었지만 막상 뭘 해야 할지 몰라서 시작도 못했어요. 취미는 꼭 거창한 것이 아니어도 돼요. 그냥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독서, 그림 그리기, 뜨개질, 운동, 요리 등 다양하게 도전해 보세요. 혹시 하나라도 마음에 드는 게 생기면 그것만으로도 퇴직 후의 삶이 훨씬 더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퇴직 후 취미 생활을 즐기던 지인의 충고. 여기서 퇴직 후에도 행복하게 취미 생활을 즐기던 한 지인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박씨 아저씨는 퇴직 후에 등산을 시작했어요. 원래 운동을 좋아하지 않았는데 우연히 친구 따라 등산을 갔다가 산에 매료됐습니다. 매주 산에 오르면서 건강도 좋아지고 마음도 차분해졌다고 해요. 처음엔 체력적으로 힘들었지만 매번 정상에 오를 때마다 자신이 한계를 뛰어넘는 기분이 들었대요. 박씨 아저씨가 해주는 충고는 간단합니다.
퇴직 후에 남는 시간은 다시 오지 않아. 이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마지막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취미를 가지라는 건 그저 시간 때우라는 게 아니야. 그 취미를 통해 인생의 새로운 활력을 찾을 수 있어. 시간이 늦지 않았으니 아직 내 인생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여러분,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렇게 퇴직 후 현실과 가장 후회되는 것들, 그리고 지인이 주는 조언까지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시간을 잘 활용해서 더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도 이 조언들이 도움이 되길 바라며 내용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와 지혜를 나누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